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눌러주세요. 출발. 루프고 지부짱. 죄송합니다. 홍콩에 이가성이라는 부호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10손가락 안에 드는, 그리고 아시아에선 top 안에 들어가는 부자라고 합니다. 홍콩에서 1달러를 쓰면 5센트는 이가성에게 돌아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특히 홍콩 경제, 더 나아가 전 중화권 경제와 아시아 경제까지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입니다. 현재 개인 재산이 약 30조. 그는 세탁소 점원으로 시작해서 엄청난 부를 이뤘다는 것. 그리고 지금도 5만원 이하의 구두와 10만원 이하의 양복을 입고 비행기는 꼭 이코노미를 타면서 검소하다는 것. 그리고 그 절약한 돈으로 아시아에서 제일 기부를 많이 한다는 점. 기부금 중에는 장학금으로 매년 3천억 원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의 어록 중에 교우관계에 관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처음에 말한 유부고지부장 뭐 이런 겁니다. 육불합 칠불교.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6종류의 사람과 동업하지 말고 7종류의 사람과 사귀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자, 칠불교. 첫 번째, 불효하는 놈과 사귀지 마라. 두 번째, 사람에게 각박하게 구는 사람과 사귀지 마라. 세 번째, 시시콜콜 따지는 사람과 사귀지 마라. 네 번째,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사람과 사귀지 마라. 다섯 번째, 아부를 잘하는 사람과 사귀지 마라. 여섯 번째, 권력자 앞에 원칙 없이 구는 자 사귀지 마라. 일곱 번째, 동정심이 없는 사람과 사귀지 마라. 그 다음 육불합. 첫 번째, 개인적 욕심이 너무 강한 사람과 동업하지 마라. 두 번째, 사명감이 없는 사람과 동업하지 마라. 세 번째, 인간미가 없는 사람과 동업하지 마라. 네 번째, 부정적인 사람과 동업하지 마라. 다섯 번째, 인생에 원칙이 없는 사람과 동업하지 마라. 여섯 번째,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과 동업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뭐 다 옳은 말입니다. 근데 한번 되새겨보면 뭔가 느끼는 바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가성 회장과 운전기사의 아주 재미난 일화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아이고 회장님, 제가 30여 년간 회장님의 차를 몰고 다니면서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늙었으니 이제 일을 그만두려고 합니다. 어? 야, 말도 없이 그만두면 어떡하냐? 아유, 죄송합니다. 미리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다. 헤헤, 이거 참. 아유, 그래. 너도 늙었잖아. 그래, 이제 너의 노고를 위로하고 노년을 편하게 보내기 위해 이 위로금이나 받아라. 자, 3억 6천만 원이야.
아닙니다. 필요 없습니다. 아, 야, 받아. 괜찮아. 야, 손주 장난감이라도 좀 사줘. 아닙니다. 저도 30년간 회장님 모시면서 모아놓은 돈이 있습니다. 야, 너 뭐 쥐꼬리만 월급 받아서 뭐 모아봤자 얼마겠어. 너 진짜 안 받으면 뺏는다. 어여 받아. 아이, 그리고 모아놓은 게 얼만데? 36억 원 정도는 모아놓았습니다. 응? 야, 임마. 너 월급이 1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거액을 돈을 저축해놨지? 땡땅 쳤냐? 아닙니다. 제가 차를 몰 때 회장님이 뒷자리에서 전화하는 것을 듣고 땅을 사실 때마다 저도 조금씩 사놓았고요. 주식 사실 때 저도 따라서 약간씩 구매놓아 지금 자산이 36억 정도 이상 이루고 있습니다. 아이, 나 이 새끼 진짜 호박씨 제대로 까는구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인생에 누구를 만났느냐는 어쩌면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파리의 뒤를 쫓으면 변소 주위를 돌아다닐 것이고 꿀벌의 뒤를 쫓으면 꽃밭을 함께 노니게 될 것이다. 니스마, 물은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지만 사람은 어떤 사람을 사귀느냐에 따라 운명이 결정된다. 있음마 없음마. 우리의 2019년에는 어떤 사람들을 만날까요? 끄스마.